오늘은 비빔밥을 해볼 거예요. 미나리를 먼저 무쳐줄게요. 생채도 만들어줄게요. 콩나물이랑 시금치도 조물조물 무쳐볼게요. 애호박, 당근, 표고버섯도 기름에 볶아줄게요. 이제 시금치 된장국을 끓일 거예요. 캡사이신도 넣어줄게요. 비빔밥 재료들 완성! 곤약밥 위에 재료들을 올려볼게요. 비빔밥 재료들의 간이 충분히 되어 있어서 고추장 없이 먹는 걸 좋아해요. 짭짤하고 고소한 비빔밥에 매운 캡사이신 된장국. 오늘의 후식은 딸기. 엄마 뽀뽀.